안녕하세요. 싸고 좋은 집만 집어드리는 하우스콕콕 이실장입니다. 오늘은 일 호선 부천역 도보 이 분 거리에 있는 초역세권 명품 주택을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. 취득세 천만 원 지원하고요. 가전 지원도 해드리고 있습니다. 실입주금도 삼천만 원부터 가능하고요. 이곳은 한계동 십육 층 건물 육십오 세대이고요. 주차는 지하 일 층에서 지상 삼 층까지 자주식 주차가 백 퍼센트로 가능합니다. 오늘 보여드릴 집은 방 세 개, 화장실 두 개, 팬트리룸 한 개 타입이고요. 냉장고, 세탁기, 전동식 빨래 건조대, 에어컨, 공기순환기 등 가전제품이 풀옵션으로 제공됩니다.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. 궁금하신 점이나 대출 문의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연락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.
싸고 좋은 집 많아 하우스콕콕 믿어. 대한민국 신축집은 모든 집 구할 수 있어. 입주금이 적어도 조건에 맞춰줄게. 걱정 말고 연락해, 전부 찾아줄게. 음, 콕콕 하우스 코코 네 꿈의 집 여기 있어. 쉽게 찾아갈 수 있어. 집을 찾아서 코코. 원하는 집 골라 하우스콕콕에서 정말 쉬운 선택 네 집이 곧 생겨. 구독만 눌러주면 내 집 마련 가능해. 빌라부터 오피 아파트도 가능해. 콕콕 하우스 코코 네 꿈의 집 여기 있어. 쉽게 찾아갈 수 있어. 집을 찾아서 코코. 콕콕 하우스 코코 네 꿈의 집 여기 있어. 쉽게 찾아갈 수 있어. 집을 찾아서 코코. 싸고 좋은 집에서 찾고 싶은 집 있나요? 연락 한번 주기만 해요. 맘에 쏙 드는 집 원하는 모든 걸 다 하우스콕콕 믿어요.
쉽고 빠르게 찾죠 당신의 집을. 집 사고 싶을 땐 하우스콕콕 네가 편하고 쉽게 집 찾아줄게. 아파트든 주택이든 골라드릴게요. 조건 맞춘 집을 찾아줄 수 있어요. oh. 싸고 좋은 주택이든 골라드릴게요. 조건 맞춘 집을 찾아줄 수 있어요. Oh, 집 사고 싶을 땐 하우스콕콕 네가 편하고 쉽게 집 찾아줄게. 당신의 꿈의 집을 이제는 현실로 하우스콕콕만 믿으면 모든 게 가능해.